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주문한 거 옷들 같이 뜯어보고 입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택배가 와 있고요. 겨울 뮬 슬리퍼를 샀습니다. 사이즈는 245로 샀어요. 제가 40 신는데 겨울에 약간 두꺼운 울양말 같은 거 신고 하면 뒤꿈치가 튀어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살짝 넉넉하게 사봤고 털 복숭이 복슬복슬 둥근 스퀘어 쉐입. 작년부터 이런 뮬 슬리퍼가 되게 유행이었거든요. 버켄스탁에서도 보스턴 신발이 나오잖아요. 이제 그런 거랑 비슷하게 앞코가 네모나면서 둥근 귀여운 스타일의 신발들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저는 요거를 드렸습니다. 너무 귀여워. 후들후들한 질감의 후리스 조거 팬츠인데 모델 착샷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되게 귀여운 느낌이 있고 핏도 진짜 예쁘더라고 이게. 요거를 저는 공식홈에서 5만 원에 득템을 했어요. 가격도 진짜 괜찮고 그리고 또 휘뚜루 마뚜루잖아 이런 거는. 트레이닝 팬츠 코디가 피셔맨 케이블 울니트를 딱 입고 있는 거였거든요. 모델 입은 것처럼 코디를 하고 싶다 해서 딱 그걸 샀어요. 두껍고 탄탄한 케이블 울니트입니다. 이번 겨울이 케이블 울니트가 엄청 유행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 엄청 많이 보이고 그래서 되게 선택지가 많았는데 코트나 이런 것보다는 또 활용도가 그렇게 높을 것 같진 않은 거예요. 예쁘면서 가격이 적당한 애로 찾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은 애는 바로 얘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뭔가 뻣뻣하고 그래도 싸니까 좀 그렇겠지라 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괜찮아요. 이게 실물이. 그러니까 아이보리 색깔이 좀 맞춰서 브라운 포인트도 있고 안에는 음각 새겨져 있어요. 폴라 티셔츠를 샀습니다. 흰 색깔, 좀 신축성 있고 딱 얼굴 안색 밝혀주는 그런 색깔 컬러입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제작 상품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울 미니스커트를 샀어요. 검정 색깔. 앞뒤로 이렇게 절개선 있고 이번 하울에서 제일 여성스러운 옷. 사실 요거 살 생각이 없었는데 요 쇼핑몰 구경하다가 예뻐서 좀 홀려가지고 샀거든요. 이렇게 타이가 같이 있는 블라우스고 이런 재질이고 한여름 빼고 입을 수 있는 사계절 그런 재질이고 뒤에 이렇게 핀턱 포인트 있고요. 하객룩이나 고급스러운 그런 데이트 날에 입으면 딱 좋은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디자이너 브랜드 안 가도 돼. 여기서 진짜 핏 예쁜 미니 원피스를 찾았어요. 블라우스랑 세트로 같이 입으려고 샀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이 블라우스 안에 받쳐 입고 타이를 뒤로 딱 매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너무 예쁘지. 세련된 시크한 그런 스타일을 전개하는 브랜드고 이 숏 코트를 골랐습니다. 이게 되게 귀엽게 잘 나왔더라고요. 시어링을 두껍게 뭉쳐놓은 그런 느낌이네. 좀 탄탄하고 까슬거리진 않아요, 전혀. 단추 색깔이 참 예뻐요. 나무 나이테처럼 이렇게 있거든요. 조금 그라데이션 되면서. 이제부터는 이미 언박싱이 된 옷들을 소개해드릴 건데 요거는 바로 웨딩 촬영할 때 입었던 원피스입니다.
이건 작가님이 펼쳐지는 스커트 룩을 찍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급하게 찾아본 그런 옷이거든요. 예쁜 핏으로 입고 싶으니까 엄청 서치를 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택배로 받을 시간까지 없어서 한남동 쇼룸을 가서 직접 사러 갔었어요. 그런 옷이고 얘는 200% 제가 완전 만족하고 300% 추천드린 옷이에요. 반팔 티셔츠랑 스커트랑 합쳐진 원피스 형태예요. 이게 여름 버전이 너무 잘 팔려서 이게 겨울 버전으로 나온 거거든요. 여기 티셔츠가 되게 따뜻한 티셔츠예요. 살짝 두께감 있고 따뜻한 느낌의 몸에 감겼을 때 여기 치마 부분도 되게 따뜻해요. 우리 여름 옷에 그냥 면이 아니라 기모가 조금 만져지는 되게 부들부들한 그런 겨울 면 느낌이고 이거 속치마 이렇게 끝까지 있고 그리고 짠! 웨딩 드레스에 입을 수 있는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하고 단정한 그런 자켓을 찾았거든요. 그래서 요 카라리스 윤액의 자켓을 샀습니다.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냐면 직장인 분들인데 흰 색깔 아우터를 입고 싶은데 되게 고급진 거 입고 싶다, 좀 남다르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는. 웨딩 촬영 때 쓸지도 몰라서 바라클라바를 하나 샀거든요. 그리고 웨딩 촬영 때 혹시 입을지도 몰라가지고 폴로 니트도 같이 샀어요. 아우터랑 가격이 맞먹는 아주 비싼 상의 후드 집업을 샀습니다. 제가 이런 무난한 회색깔 후드 집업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사봤거든요. 어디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two-way 지퍼니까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 해서 여기서 샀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저 원피스를 쇼룸에 직접 가서 샀다고 했잖아요. 저것만 픽업을 하러 간 건데 사실 보니까 너무 예쁜 거야, 옷들이. 그래가지고 다른 것도 샀어요. <laughs> 청치마는 사실 여름 때부터 계속 사고 싶었거든요. 가니까 제가 생각한 그 청치마가 딱 있는 거예요. 핏도 좋고 허리도 괜찮고 해가지고 요거 완전 만족해요. 그리고 검정 색깔 니트를 샀어요. 얘는 좀 헤어감이 있는 니트예요. 털 빠짐이 조금 있어요. 털이 계속 얼굴에 붙더라고요. <laughs> 제가 얼굴에 뭐 붙으면 간지러워서 절대 못 참거든요. 그래서 이거 입은 날 하루 종일 얼굴 털 떼느라고 조금 고생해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비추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브랜드에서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거 스웨이드백입니다. 올 겨울 시즌에 스웨이드백이 또 유행이에요. 여러 브랜드에서 엄청 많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선택지가 많았는데 쇼룸 가서 들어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스웨이드 컬러 너무 예쁘고 딱 잡히는 쉐입이 아니라 흘러내리는 그런 쉐입이란 말이에요. 여기 똑딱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왜 똑딱이가 없지? 축축 흘러내릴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좀 안 좋네 이렇게 생각하다가 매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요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 안에는 주머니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태그 계속 안 뗐어요, 제가. 이것마저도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엄청 많이 들어가, 이거. 보부상한테 완전 딱이란게. 이거 브라운 컬러도 있거든요. 그 좀 더 휘뚜루마뚜루 하려면 브라운이 맞아요. 어두운 색으로 가는 게. 근데 이 카멜 노란 가방이 너무 눈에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결국 카멜로 했고 솔직히 지금 브라운도 너무 사고 싶어서 드릉드릉 하거든요. 아무튼 너무 예쁘다는 거. 프롬웨얼에서 이거 목도리를 같이 보내주셨어요, 선물로. Lambswool이네. 차콜 블랙 같은 색깔? 담요 같다.
오, 엄청 커. 우와, 엄청 큰데? 진짜 담요 써도 되겠다. <laughs> 오, 겁나 커. 그래서 이거 산 거 지금 한번 코디를 입어볼게요. 핏이 되게 예뻐요, 지금. 허리는 진짜 딱 맞고 여기가 이렇게 낭낭해가지고 편해. 바지 밑에 여기 시보리도 잘 돼 있고 진짜 마음에 드는데? 그 색감이 진짜 예뻐. 여기다가 아까 그 케이블 니트 미쳤다리? 이렇게 폭닥폭닥한 느낌. 피부 간지럽지도 않아. 완전 지금 겨울 룩이거든요. 딱 눈 보러 갈 때 이렇게 입고 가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은, 삿포로 같은 데도. 클로징. 하나만 클로징해서 밑에 이렇게 퍼지게 해도 예쁜 것 같고 중간에 두 개만 잠궈서 위아래 퍼지게 하는 것도 예쁘고요. 아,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 케이블 니트. 이거 안 그래도 이거 어플에서 인기 많더라고요. 묵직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가볍고 길이가 이렇게 손등 다 덮는 길이라서 되게 따뜻하게, 이런 것도 살짝 이렇게 커야 맛이 있잖아요. 오버핏하게. 좋은 거는 그렇다고 해서 품이 너무 크지도 않아. 엉덩이 살짝 반 덮어주는 길이어가지고 지금 딱 좋습니다. 이렇게 폴라 반팔 니트에다가 이렇게 입어줘도 더 귀엽게 여성스럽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룩도 색다르게 너무 귀엽잖아요? 미쳤다리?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린다. 헉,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그냥 편한 바지 입어줘도 너무 예쁜데? 얘는 물론 꾸밀 때 입어도 더 예쁘겠지만 약간 눈 놀러 갈 때 너무 막 불편하게 입고 가기 힘들잖아요, 사실. 편하게 입어야 하는데 그래도 되게 러블리한 느낌을 살리고 싶을 때 이렇게 입는 거죠. 겨울소녀 느낌을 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얘가 좀 탄탄한데 활동성에는 전혀 문제없는 탄탄함. 신발 안 신어볼 뻔했네. 울양말을 신어주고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냥 아주 너무 귀엽다. 착화감이 꽤 좋다. 되게 푹신푹신하고 얘는 이렇게 귀여운 편한 룩에도 입어도 예쁘고 일반 청바지나 요런 데 입어도 진짜 잘 어울리고 예뻐요. 짠! 입으면 딱 안색이 바로 밝아지는, 화사해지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기장도 진짜 적당해요. 이렇게 티셔츠랑 스커트랑 같이 붙어있는 경우에 허리 라인이 안 예쁘거나 티셔츠 핏 라인이 애매하거나 좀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티셔츠 라인 너무 예쁘고 괜찮은 거 보여요? 여기도 잘 빠졌고 팔뚝살 슬림해 보이게. 그리고 무엇보다 허리를 잡아줘요. 이렇게 늘씬해 보이는 핏입니다. 짠! 얘 이렇게 걸치면 여성스러운 느낌. 이렇게 입고 봄에 놀러가도 예쁘고. 얘는 이런 원피스에 잘 어울려요. 길이감이 좀 길기 때문에 길이감이 더 긴 원피스랑 같이 입어주면 더 예쁘고 이렇게 입어주면 예쁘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하면 또 이것도 꽤 출근룩 같죠, 되게. 이렇게 자켓이랑 입을 때는 롱부츠 같은 거 같이 신어주면 굉장히 멋들어지고 아니면 발목을 좀 드러내고 싶다는 날에는 플랫 슈즈 같이 신어주면 예쁩니다. 후기에서 이걸 같이 입으셨더라고요. 되게 예뻐가지고.
지금 딱 남자친구랑 데이트 가면 좋을 룩 같거든요, 주말에. <laughs> 폴로 티가 되게 이런 선이 잘 살잖아요. 팔도 이렇게 손등 덮어줘가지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또 다른 느낌이죠. 엄청 여리여리하고 헉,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쁜데? 흰색 니트 같은 거 안에 이제 레이어드해서 입고 이렇게 입고 이러면 겨울에도 충분히 입고 다닐 수 있는 안에 타이즈 입고 귀여워! 짠! 이렇게. 신축성도 좋아서 벗고 입기도 되게 편해요. 불편하지 않다는 거? 이렇게 르바는 살짝 high waist보다는 low rise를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mid rise랑. 그래서 허리가 살짝 좀 커요. 그래서 저한테도 바지들도 좀 컸는데 얘가 그나마 그래도 작아가지고 샀고 그 르바 팬츠도 진짜 예뻐요. 진짜 사고 싶었는데 제일 작은 사이즈도 저한테 허리가 커서 못 샀어요. 그래서 르바는 55 사이즈 분들한테 팬츠 진짜 추천합니다. 가격 진짜 괜찮아요. 얘는 살 때는 몰랐는데 안으로 이렇게 아방하게 좀 들어가는 핏이더라고요. 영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는 밑에를 이렇게 여는 거고 둘 다 그냥 휘뚜루마뚜루 완전 그냥 데일리템이라는 거? 근데 살짝 짧기는 해가지고 낭낭하게 편하게 입고 싶는 걸 사고 싶다 하면은 이건 비추드리고 그냥 편하게 입어도 좀 비율이 좋아 보였으면 좋겠다, 다리가 길어 보였으면 좋겠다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유리 이렇게 발등 다 덮는 maxi한 스커트 기장 같은 거에도 참 잘 어울립니다. 너무 예뻐. Oh my god, oh my god. 지금 룩 너무 마음에 들어요. 목폴라 니트와 미니스커트를 입어봤습니다. 목폴라 지금 엄청 부드럽고 잘 늘어나고 저 45kg인 저한테는 살짝 크기는 하지만 이렇게 A라인으로 떨어지고 기본 스커트가 겨울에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에나 다 입어지거든요. 이런 스커트 진짜 필요한 블랙 색깔. 여기다가 이제 롱부츠 딱 신어주는 거죠. 겨울에는 이제 아우터가 다 칙칙해지니까 이런 걸로 이렇게 밝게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흰색 같은 건 오히려 길어지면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숏하니까 여기저기 그냥 편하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고 청바지에 그냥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아, 이게 생각보다 되게 활용도가 좋네. 귀염귀염하고 좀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바로 이렇게 체인지가 된다. 아까 르바 말한 검정 색깔 니트거든요. 힙하게 입고 싶다 하면 이렇게 그냥 all black으로 뒤에가 살짝 여기가 좀 이렇게 살짝 뜨기는 하거든요. 뒤에가. 홀리 몰리. 엄청 고급져요 지금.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홀리 몰리. 여러분 이 드레스 너무 예뻐. 어디 호텔에 스테이크 썰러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완전. 치마 폭도 지금 적당하고. 어때요? 완전 이템을 찾았어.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쁘다. 여기에다가 그냥 자켓을 걸쳐도 예쁘겠어. 어디 놀러 가고 싶은데? 벌써 지금 연말 크리스마스 돼가지고 반짝반짝거리는데 놀러 가야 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다 받쳐 입을 수 있으니까 블라우스랑 같이 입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죠. 이렇게 한층 더 고급스러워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 원피스. 대박. 그리고 이거 깜빡하고 안 보여드렸는데 그리고 트위드 원피스에 좀 안 어울리긴 한데 단추로 잠그는 거라서 쓰기가 편해요. 이렇게 넘겨서 마치 그냥 후드를 입은 것처럼 아우터 위에다가 이렇게 내놔도 되거든요. 그리고 보온성도 꽤 좋더라고요. 추우면 이거 모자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래서 되게 활용성이 좋더라고요. 딴 색깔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거 강추합니다. 안녕.